어릴 적 애순과 관식이 꿈꾸고 하고자 했던 것들, 지프차도 타지 못하고 라이방도 쓰지 못하고 미국도 가지 못했지만 수만 날이 봄이었다고 표현한 애순의 대사처럼 시리도록 빛났던 애순과 관식의 사계절. 단순히 애순과 관식이의 노년을 그린 줄 알았던 사막의 포스터는 이제는 관식이의 바람이 이루어진 것이라는 게 보이고, 일 막에서 사 막 중 가장 슬펐던 사 막은 놀라우리만큼 완벽한 복선의 수가 눈에 띄었던 화였는데요. 특히 사 막 마지막에서야 나온 관식이 차를 좋아했었다는 대사는 윤명이 합의금을 만들기 위해 배를 판 관식이가 배에 물건들을 정리하는 장면에서 나온 자동차 잡지를 통해 암시되기도 했었죠. 이번 영상에서는 완벽히 회수된 복선들에 대한 정리와 함께 사 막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사 막에서 가장 놀라움을 안겨주었던 클로이 에이치 리. 과거 관식이가 부산에서부터 준비했지만 애순이가 던진 반지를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발견한 클로이. 더 예쁜 아줌마가 누구냐는 애순의 말에 미숙과 애순을 번갈아 쳐다본 뒤 곧바로 애순을 선택했던 클로이. 사실 어린아이의 눈에는 비슷한 할머니로 비추어졌을 텐데 단번에 애순을 택했던 이유가 애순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예쁘다고 말했을 광래의 선택이었습니다. 이러한 디테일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클로이의 한국식 이름이 광래를 연기한 염혜란 배우의 이름인 혜란으로 이어지며 요양원에서 귤 까주는 엄마 좀 있었으면 특초밥 좀 먹여주고 싶다고 했던 애순의 바람이 닿은 건지 울고 있는 혜란에게 직원이 특초밥을 사온 모습으로 이어지죠. 한 장 한 장 애순이가 쓴 시들을 찬찬히 읽어보며 애순이를 너무나도 기특해하고 장애하는 광래의 모습과 그런 광래가 애순에게 하는 말 같았던 문구들, 꿈만같이 아름다운 이야기에 어쩐지 눈물이 났다. 혼자만 남겨두었어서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너무나 장하게 커주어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사랑합니다. 출판사의 이름은 해녀가 떠오르는 바당꽃. 그리고 이후 광래와 애순이 살았고 애순의 가족이 살았던 그 집에서 그 모든 지난날들을 봄이었다는 말과 함께 추억하는 애순까지. 정말 완벽한 복선 회수였습니다. 한편 애순이에게 이 집을 사준 건 에버스터디로 많은 돈을 번 금명이 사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는 티비에도 나올 만큼 엄청난 성공을 한 금명의 모습은 늘 티비만 보는 영범의 엄마가 왜 그토록 더 괴로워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갈 듯하죠.
또한 청첩장을 돌리지 않았던 금명이네와는 달리 충섭의 가족은 청첩장을 모두 돌렸을 텐데 이후 흔하지 않은 금명의 이름이 티비 여기저기에 나오는 것을 보며 전에 영범이와 결혼하려던 사람 아니었냐는 연락을 받았을 그토록 급에 맞는 사람을 원했던 충섭의 엄마는 더욱 괴로워할 듯합니다. 한편 애순과 관식이의 아픈 손가락이었던 늘 돈을 찾으며 한방을 노렸던 은명은 마침내 금은동이네로 성공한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비록 관식이 마지막 선물로 준 중고벤츠를 본 첫마디가 몇 킬로 탄 거냐는 현숙과 놀라울 만큼 닮은 면모를 보인 은명이었지만 이제는 가맹점 문의를 받을 정도로 성공한 은명이 덧붙여 발디딜 새도 없이 손님이 많아진 금은동이네에서 오징어국 추가하는 손님들을 째려보지 말라며 고칠 건 고쳐야 한다고 말하는 여전히 할 말은 하고 사는 정말 딸 같은 며느리 현숙이와 개옥이의 대화가 눈에 띄기도 했죠. 사막에서 이러한 소소한 웃음을 주는 장면들이 꽤 있었는데 영란과 타는 자전거가 마지막 이별의 자전거인 줄은 꿈에도 모르고 신이 나서 자신의 실력을 과시하던 정말 기막힌 라이딩을 보여준 부산길의 모습과 관식의 신발을 신고 춤을 추는 건지 걷는 건지 모를 모습, 그리고 은명이 탄 원양어선을 단 한마디로 붙잡은 뒤 혼나고 있는 은명의 모습 뒤로 배에 올라타 가격을 깎아달라고 하는 부산길의 모습은 취향저격 웃음 포인트였습니다. 늘 관식을 못마땅해하고 그냥 운이 좋아서 애순이 덕에 꿀을 빨고 산다고 생각했던 부산길은 결국 그게 아닌 관식이 다른 사람이었다며 관식을 인정했는데요. 부산길의 말대로 관식은 며느리가 몰래 마시는 맥주를 한 짝으로 사다 주고 핀을 잃어버리는 애순이를 위해 수많은 새 핀을 미리 준비해놓고 애순이 손에 닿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가는 인물이었죠. 관식을 보낸 뒤 마치 인생의 모든 페이지가 지워진 듯한 허망함을 느꼈던 애순은 다시 펜을 들고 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집을 내는데 성공한 시인 애순은 광래와 애순이 스쳐 지나가는 우연들 속 인연을 만들었듯 관식과 애순 역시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날이 올 듯한데요. 다시 만날 날까지 매일 봄처럼 살 애순이 요양원에서 시 선생님을 하고 시집을 낸 것까지 정말 완벽한 결말이었습니다. 한 달간 이야기가 진행된 사막이 너무나 빨리 끝나버려서 왠지 관식과 애순이의 이야기가 아직 더 남아있고 더 봐야 할 것 같은 벌써부터 아쉬운 마음이 드는 폭싹 속았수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